삼십 번은 어, 이십이 학년도 홍익대 문제, 홍대 문제고, 이 문제 유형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뭐 상위권, 하위권 다 포함해서 자주 나오는 유형이에요. 그래서 음, 반드시 어, 익혀놓고, 중요한 거는 이제 음, 남들보다 이제 빠르게 풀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일반화된 꼴은 어, 예시를 들면서 쉽게 문제를 이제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시로 접근하면 돼요. 예시로 접근하는 거 이제 수업 때 계속 연습을 하고 있죠. 자, A의 행렬식이 K래요. 근데 K 값이 영이 아니죠. 그럼 이 조건만 만족하는 그 행렬식 값을 찾으면 되고, 그 행렬식 값을 찾고, 음, 찾으라고 하는 거는 어, 그 행렬식 값과 같지 않은 행렬을 보기에서 이제 음, 찾아라 이 소리죠. 그래서 가장 만만한 형태가 저희가 이제 그 단행렬 있죠. 에이원, 비투, 씨쓰리 일로 잡고 나머지 예, 원소들을 다 영으로 잡는 거예요. 그러면은 행렬식 값이 얼마야? 행렬식 값이 일이 나오겠죠. 요 조건만 만족시키면 돼요. 그래서 거기 보면은 에이원 일, 그죠? 음, 비투 일, 씨쓰리 일로 잡고 나머지 영을 잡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이놈 행렬식을 하기 위해서 일행과 이행을 바꿔요. 일행과 이행 바꾸면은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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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죠? 영, 일, 영. 행렬식 성질에서 행과 행, 열, 열 바꾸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가 붙죠? 그죠? 그리고 이행과 삼행을 또 바꿔요. 바꾸면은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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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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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고 다시 마이너스 붙어서 이제 플러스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놈의 행렬식 값이 단행렬이니까 얘도 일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일 번은 이제 패스하고 이제 이 번이죠. 이 번에 보면은 제가 아까 에이원에 일, 그 다음에 비투에 일, 예, 그 다음에 씨쓰리 일, 씨쓰리 일, 씨쓰리 일 이렇게 잡았죠. 음. 그리고 어, 이거 쓰면서 이, 영, 마 이죠. 그죠? 영, 삼, 일, 영, 영, 일. 예, 이렇게 하죠. 그죠? 요 놈의 행렬식 값이 얼마예요? 예, 지금 상삼각 김밥이니까 예, 행렬식 값 얼마예요? 요거죠. 요렇게 곱하는 거죠. 그죠? 곱하면 육 되죠. 육. 그러니까 예, 행렬식 값이 일인 놈을 찾아야 되는데 아닌 거가 예, 지금 문제니까 답이 이 번이 되겠죠. 그죠? 음.